잠자기 1시간 전쯤에 한 잔씩 우려서 마시는데 잠이 진짜 솔솔 와요. 이거 마시고 요즘 꿀잠 자요. <laughs> 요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불면증이 좀 심해요. 매일 바로 못 자고 뒤척거리고 폰 보다가 자면 한 3시쯤? 그래서 지쳐서 자면 한 3, 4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. 뉴스에서 흑하랑 상추 얘기를 듣고 찾아봤는데 흑하랑 굿 드림티라고 있더라고요. 상추 따위가 뭐 이렇게 비싸 했는데 원료 자체가 비싼 거더라고요. 잠자기 1시간 전쯤에 한 잔씩 우려서 마시는데 잠이 진짜 솔솔 와요. 이거 마시고 요즘 꿀잠 자요. <laughs>